더불어민주당의 대통령 후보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제가 사실 칭찬받는 일 중에 하나가, 도지사 할 때 칭찬받는 일은 계곡에 불법 영업을 싹 없앤 거예요. 아마 이 익산 근처에도 꽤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이래 좋은 계곡에 불법으로 평상 설치하고 어? 다리 적당히 놓고 독점해가지고 자리세 받는 거, 그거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아무도 제한 못했죠. 뭐 가끔 벌금은 냈죠. 여름 한철 한 오천만 원에서 몇억 번 다음에 벌금 삼백만 원 내면 되는 거니까. 계속 걸리면 이름 바꾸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거를 몇 억씩, 경기도나 이런 근처는 몇십억씩 주고 권리금 주고 그걸 사서 영업을 해요. 그런데 그게 그 개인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수없이 수백만, 수십만의 사람들이 여름 한철 가가지고 계곡에 아이들 데리고 발 좀 담글라 그러면 자리세 내라 그러고 닭죽 오만 원짜리 최소한 두 마리 안 사 먹으면 못 들어가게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건 아니다, 이거 잘못이다 라고 해서 이거를 정리하기로 마음을 먹었는데, 이걸 보고 다른 사람들이 이재명이 너무 과격하다 저거 막 때려 부신 거 아닐까? 앞으로 나한테도 때려 부시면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그렇게 해서 되질 않습니다. 만약에 그걸 물리적으로 권력만을 이용해서 때려 부시면 그 사람들이 이때까지 가만히 있었겠어요? 당연히 석유통, 휘발유통 들고 라이터 들고 달려들죠. 당연히 그렇게 이때까지 버텨왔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그리 어렵지 않다. 제가 행정 업무를 하거나 아니면 앞으로 국정을 하더라도 똑같이 할 건데, 설득하고 대안을 만들어주고 합리적으로 논쟁하고 그래도 끝까지 부당하게 버티면 권력으로 제압하는 거죠. 그러라고 권력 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경기도 그중에 가장 악질적이고 가장 심한 데 몇 군데를 시범 케이스로 일단 단속을 했어요. 물론 법적 절차를 다 밟아서 안 하면 철거합니다. 개고문 보내고, 뭐 철거 안 하면 강제 철거하고 비용도 올립니다. 안 해요. 어, 그럼 법대로 철거. 요걸 한 두세 개를 이렇게 일단 한 다음에 제가 다른 데는 제가 다니면서 말, 말로 다 만나서 설득을 했죠. 필요한 게 뭐냐? 아니, 우리가 몇 억씩 주고 사 들어왔는데 우리 어떡하란 말입니까? 그러면 다른 길을 찾아주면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